안녕하세요. 킹더리움입니다. 2023년 7월 15일 오후 4시 24분입니다. 새벽에 비트코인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매주 월수금 밤 10시에 라이브나 영상을 업로드하기 때문에 라이브를 켰었죠. 근데 제가 13일부터 엊그제부터 오후부터 바빠가지고 차트를 못 보는 바람에 어제도 귀가하자마자 바로 그냥 라이브를 킨 거였거든요. 근데 비트가 오른 거에 비해서 IT들이 좀 못 갔다. 하지만 비트가 올랐으니까 뭐 IT 고수 추가적으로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있지만 추가적으로 매수할 종목을 찾고 있다. 그래서 이거 라이브를 종료하고 시황에서 말씀드리겠다 했는데 시황을 종료하고 비트 차트를 보니까 이게 가야 될 자리에서 사실 못 간 거거든요. 이때도 마찬가지지만 고점을 높이면서 이때 갔었어야 돼요. 이때 가거나 이때 갔었어야 되는데 못 가고 이번에 또 브레이크가 걸렸거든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3주 동안 박스권을 형성했는데 지지대를 형성했다고 볼 수 있겠죠. 상방을 간다면. 근데 이거를 자꾸 못 가고 떨어진다는 건요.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똥망치를 들고 서 있다는 거예요. 세력이 의도적으로 못 오르게 누른다는 거거든요. 왜냐? 아직 가야 될 자리가 아니어서. 지금 이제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가 거의 밈 주식이 되었죠. 그냥 오르기만 합니다. 지금 홍콩에서 펀드 매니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기관들은 지금 다 잘리고 있어요. 에코프로 기관들 공매도 치다가 손모가지 날아가고 있거든요. 손모가지 날아간 수준이 아니라 그냥 뚝배기가 다 날아갔죠. 옛날에 게임스탑 같은 그런 수준인데 이 비트코인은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이어서 우리 개미들이 대동단결을 한다고 해서 올릴 수 있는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시황에서 말씀드렸어요. IT 매수를, 추가 매수를 고려했는데 아직은 제가 매수할 때 말씀을 드리겠다. 왜냐, 타점을 아마 기다렸던 제 멤버십 분들 있으실 거예요. 라이브 봤던 거. 근데 제가 공개를 안 했어요. 왜냐, 사실 올라갈 위치에서 안 갔다는 건 굉장히 의심스러운 거거든요. 이게 우리가 코인판에 오래 계신 분들은 비트코인 올랐네, 횡보해주네, IT 오르겠네, IT 사야겠다잖아요. 이게 기본, 이게 입력값이라는 거죠. 근데 저는 어제 딱 보고 나서 근데 이거는 너무 여러 번 두들겼고 이렇게 고점에서 오래 머무르면 머무를수록 뭐 하락 divergence도 많이 형성이 될 것이고 심리상 못 오르면은 이제 실망 매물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페이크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서 이제 일부러 어제 말씀 안 드렸는데 정말 다행이죠. 오늘 지지받은 곳 있죠. 제가 엊그제 7월 13일에 이때 오후부터 제가 이제 컴퓨터로 PC로 볼 환경이 아니었는데 이때 마지막 지지 구간을 딱 체크해줘요. 오늘 영상 제목에 아마 마지막 지지 구간이 있을 거예요. 이거 맞춘 사람. 제가 그냥 맞췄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초록색 상승 추세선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786 되돌림 구간 299예요. 29900입니다. 확장값 2.272, 29900 그냥 똑같은 자리예요. 전체 되돌림 786, 299 그냥 정말 마지막으로 지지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봉 과매도까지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렇게 친절히. 이렇게 해주는 사람 없잖아요. 있으면 알려주세요. 저도 진짜 누군가를 보면서 저도 배우고 싶거든요. 그리고 이걸 혼자 다 본다는 게 시간이 너무 없습니다. 본업이 있다 보니까 시간봉 과매도까지 체크하라고 했거든요. 오늘 어떻게 됐죠? 시간봉 과매도 정확히 갔죠. 그리고 제가 체크했던 29900, 여기 값이 29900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냥 그대로 도달하고 나서 1.66%가 오른 겁니다. 마지막 지지 구간에 체크했던 거에서 정확히 오른 거예요. 그러면서 공지에 말씀을 드리죠. 마지막 지지 구간에 정확히 도달 후 반등 중. 어제 alt들을 매수하려 했으나 말씀 안 드린 이유는 비트가 장대 쏠 곳에서 못 갔으니 욕심을 낼 필요가 전혀 없어서였습니다. 일단 가진 것들로 홀딩하면서 비트가 여기 상방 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세요라고 말씀까지 깔끔하게 브리핑을 드렸죠. 그냥 저는 매일매일 시황을 찍기 때문에, 그리고 카톡방이 있어서 깐부님들한테는 이거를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제가 또 마지막 지지 구간을 그냥 모든 조건들로 해서 제가 맞춘 겁니다. 시간봉 과매도 도달하는 것까지 해서 야무지죠. 이제 근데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하세요. 왜냐면 지금 잡코인들 보면은 제가 계속 말했잖아요. 이거 매집이다. 지금 자발트들 오르는 거 욕심내지 마세요. 어차피 매집입니다. 이 상승세를 유지를 못해요. 지금 자발트로 부자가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 제가 계속 까잖아요. 그거 제 잘못된 생각이다. 뭐 솔라나가 18만원 간다는 둥. 그런 얘기를 전 듣고 싶지도 않아요. 갈 거면 지금 그런 얘기할 필요 없고 풀매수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팔고 사야지. 누가 시장에 100%가 절대 없는데 자꾸 개미들은 목표가를 들으면 막 좋대요. 막 자기가 부자 될 거라는 환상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사이비 종교도 생기고 뭐 괜찮습니다 이러면서 서로 이제 그런 커뮤니티에서 대동단결해서 뭐 오를 거예요 막 이러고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리자면 자발트들은 그냥 단순히 매집입니다. 줄먹줄먹 해야 된다. 수익을 주면 감사합니다라고 해야 된다고 저는 제 멤버십 분한테 계속 말씀을 드리거든요. 상승장이 아닌 이상 여러분들 개미들은요, 돈을 벌 자격이 없어요. 돈을 벌 수가 없단 말입니다. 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면, 아, 내 수익을 보고 있어? 세력들이 나한테 수익을 주시네? 아, 정말 은혜롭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익절하면서 리스크 관리해야지. 난 지금 뭐 alt들이 뭐 올라가네요. 저는 alt들이 너무 폭등하네요. 저는 17년도부터 매매했잖아요. 저는 FOMO 온다는 사람들 보면요, alt들이 무슨 100% 200% 하루에 가는 게 유지되고 그게 일주일 내내 나왔을 때나 FOMO가 와야 돼요. 그 말고는 비트가 이런 위치에서 폭등하는 건 제 기준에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럴 거면 주식하는 게 나아요. 폭등하는 거는 단 하나도 없다는 거. 어쨌든 뭐 지금 도지도 올라가고 있네요. 슬슬, 예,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손절라인까지 여기 잡아드렸거든요.
매수하시는 분들은 손절 라인 여기 잡으셔야 된다. 29500 여기 깨지면 안 되니까 295까지 손절 라인 잡으라고까지 디렉팅을 했거든요. 그냥 공짜 자리 1.6%면 진짜 이 선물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크죠. 이거 1.60%인데 공짜 자리. 근데 이제 아셔야 될 거는 이 마지막 남은 상승 추세 이탈하잖아요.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이제 저점 깨면은 또 시간봉에선 감매도를 찍었기 때문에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되겠죠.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뭐 나올 때쯤에 이제 결정될 것 같아요. 올라가느냐, 나락으로 가느냐, 진짜 우리한테 좋은 롱자리를 줄 건지, 현물 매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줄 건지, 이때는 제가 시드 비중 높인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까지는 잃어도 되는 부담 없는 돈으로 하라고 말씀드렸고, 이때는 제 기준에 한 30% 정도? 그러면 저는 물론 그거보다 더 훨씬 크게 넣지만 저는 저의 관점을 공유하고 차트를 가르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위험한 구간이나 이런 것들 절대 저는 공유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양심 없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막 사람들 뭐 staking 해라, 이거 사라, 이거 얼마 간다, 팔지 마라, 자기가 뭔데 팔지 말래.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보면은 그걸 따르는 사람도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세상에 공짜는 없는데 어쨌든 이거 깨면 여러분들 좀 각오를 하셔야 될 겁니다. 지금은 깨더라도 시간봉 상승 divergence 형성하고 반등 줄 수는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서 다 빼도 할 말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오른 거에 대한 조정 준다? 할 말 없어요. 반등 주고 나락 한번 갔다가 이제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혹은 고점 갱신할 때 이런 데 부근에서 도전해야지, 지금 같은 곳에서 애매하게 도전하시다가는 좀 어려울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 저는 숏 들어갔고요. 보시면 이제 레버리지도 공개 안 하려고요. 그냥 타점만 보세요. 왜냐면 그게 또 FOMO를 자극한다거나 이 사람은 이렇게 배율 쓰네, 나도 따라해야겠다 이러면 안 되니까, 레버리지나 그 다음에 시드 이런 건요 본인의 그릇만큼 하는 겁니다. 보시면 31542죠. 31542.5 여기 되돌림에 진입을 해서 이거 보고 지지 구간에서 부분 입찰 했습니다. 그냥 사실 진짜 제 영상만 봐도 저는 얘도 이더도 되돌림에 진입했고, 지금 보시면은 2005.85죠. 여기죠. 여기서 진입했고, 그 다음에 되돌림 준데, 그래도 이더는 하락 추세 retest 개념으로도 아직 볼 수는 있거든요. 이더가 그나마 지금은 비트보다 어떻게 보면 더 나은 상황이긴 해요. 왜냐면 아직까지는 얘는 추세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뭐 비트 날아가면 얘도 날아가겠죠. 이더가 차트 좋다고 해서 무작정 이 alt들이 또 갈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플도 저 고점에서 거의 고점 부근에서 쭉 진입했죠. 어제는 배율을 공개했었는데 얘는 2배 했습니다. 저는 이 alt들은 제가 리플, 도지, 이더리움 클래식, 루나 클래식은 절대 선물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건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사실 이만큼 올라오면은 펀비가 음수여야 돼요. 근데 어제 양수 플러스 0.03인가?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전 세계에 있는 리플 신봉자들이 거의 현물 매수하고 롱치고 있다는 거예요. 뭐 이제 토큰, 뭐 증권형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거 왈가왈부하면서 뭐라 하고 있던데, <laughs> 저는 솔직히 보면 귀엽고, 어쨌든 진입 평단이 0.91854 이렇게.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좀 시장을 봤을 때 마지막 지지 구간을 했죠. 이탈해도 이것만 안 깬다면 괜찮을 텐데 깬다면 좀 조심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 어쨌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하실 분들은 하니까 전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이게 절대 아닙니다. 제 관점은 이러하니 참고만 하시고 판단은 본인이 하는 겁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트들은 제가 봤을 때 정말 좋은 기회를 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근데 만약에 난 이거 먹고 싶다 이런 거면 불나방짓 해도 되죠. 근데 어차피 결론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캐리 프로토콜처럼 뭐 이렇게 입주하실 거고, 또 뭐가 써? 또 썬더코인? 예, 입주하실 거고, 여기 스팀도 마찬가지죠. 예, 입주하고 싶으시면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상승장이 오기 전까진 자발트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17년도 부처빔 있죠. 비트코인 신고가 가기 전에, 부처빔이 1억, 부처빔 하락빔이 제대로 나오고, 하락빔 나오고, 이때 6월에 24개 종목이 유의 종목 선정이 되었죠. 24개가 상폐당했거든요. 그때 뭐 대단한 코인들이 많았죠. 나름. 뭐 김치들이 대부분이었지만 페이코인조차도 상폐를 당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상승장 오려면요, 이 업비트에 있는 이 수많은 코인들 100 몇 개가 있는데 이게 왜 존재하는지도 모르겠고요. 일을 안 하는 재단들이 그렇게 많거든요. 상장만 시켜놓고 아무것도 안 해요. 이미 뭐 이제 전략이 다 끝났다거나 실패였다면 이번에 물량 다 넘기고 막 이렇게 분명히 액션을 취했을 거기 때문에 저는 자바이트 지금 매매하는 거 저는 굳이 뭐 저는 자바이트 상승장 아닌 이상 그렇게 굳이 뭐 욕심 낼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징징이들은 많으니까 판단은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반박시 네 말이 다 맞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